함께 나눈 하나님의 말씀 갈라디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삼 페이지, 신약성경 삼백삼 페이지에 있는 갈라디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여 읽으시고 마지막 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사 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나니 <clears throat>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그들에게 우리가 한시도 복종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게 하려 함이라. 유력하다는 이들 중에 물론 어떤 이들이든지 내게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나니 저 유력한 이들은 내게 의무를 더하여 준 것이 없고 도리어 그들은 내가 무할례자에게 복음 전함을 말한 것이 베드로가 할례자에게 맡음 같은, 맡음과 같은 것을 보았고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시니까 또한 내게 역사하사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느니라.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으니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도록 부탁하였으니 이것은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여 왔노라. 아멘. 이 시간에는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오직 은혜, 오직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바울 사도가 예루살렘 교회에 방문했던 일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어요. 먼저 일 절의 말씀에 보시면 바울 사도가 십사 년 후에 바나바와 디도와 함께 예루살렘 교회를 방문하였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십사 년이라고 하는 기간을 바울 사도가 다메섹 도성에서 예수님을 만나서 회심한 이후 십사 년으로 보는 견해가 있고, 어, 바울 사도가 회심한 이후에 삼 년 뒤에 예루살렘에 올라갔다가 그 뒤로 십사 년이 지난 것으로 보는 견해가 있어요. 근데 이 갈라디아서 저작 시기를 우리가 고려를 해본다면 바울 사도가 예수님을 만나서 회심한 후에 십사 년이 지난 것으로 이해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본다면 이 시기는 바울 사도가 일 차 전도 여행 시기를 하고 있을 때를 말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에 보시면 바울 사도는 바나바와 함께 동행을 합니다. 바나바는 일 차 전도여행 가운데 바울 사도와 함께 했던 사람이요. 그런데 이 차와 삼 차에는 함께하지 않습니다. 일 차 전도여행 당시에 마가라고 하는 이가 전도여행 중간에 그냥 홀로 예루살렘 교회로 가버려요. 그러니까 돌아가 버려요. 그리고 나서 이 차, 삼 차 전도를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 마가를 데리고 갈 것이냐 놓고 갈 것이냐를 놓고 바울 사도와 바나바의 의견 대립이 있게 됩니다. 바울 사도는 절대 안 된다. 바나바는 그래도 데리고 가야 된다. 이 의견 다툼 때문에 결국은 이 바나바는 이 차와 삼 차 전도 여행에는 함께 동행하지 않습니다. 그런 점을 우리가 본다면 바나바가 지금 바울 사도와 동행하고 있다라고 할 때 이 시기는 일 차 전도 여행 시기였을 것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이는 이방인의 선교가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 중임을 의미합니다. 바울 사도를 통하여서 이제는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의 빛이 비춰져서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많은 이방인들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들이 지금 많이 있게 되었단 말이에요. 지금 이런 시기에 이런 상황에 바울 사도가 바나바 그리고 디도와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갑니다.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해요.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 사도는 지금 자신이 이 예루살렘 교회를 방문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계시를 따라 올랐다, 올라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상황은 사도행전 십일 장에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칠 절과 삼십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는데, 그때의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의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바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아멘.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제 계시를 따라 올랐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큰 흉년이 있을 것을 예고하셨고 그 말씀대로 로마 전 지역에 흉년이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루살렘 교회가 굉장히 궁핍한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안디옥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해서 부조를 마련하였고 그것을 전달하기 위한 목적에서 오늘 바울 사도 그리고 바나바 그리고 디도가 함께 방문한 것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십 절 말씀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도록 부탁하였으니 이것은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여 왔노라. 아멘. 여기서 말하는 가난한 자들은 그냥 단순히 구제 활동을 해라 라는 말이 아니에요. 큰 흉년으로 인하여서 예루살렘 교회가 큰 이제 궁핍함 속에 있었기 때문에 그 어려운 일들을 기억해 달라고 지금 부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도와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후에 우리가 사도행전이나 다른 서신서들의 이제 말씀을 보시면 바울 사도가 안디옥 교회를 비롯한 이방 교회들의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연보를 부탁합니다. 그리고 안디옥 교회를 비롯해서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교회들, 마게도냐, 고린도, 아가야에 있는 지역에 있는 교회 성도들이 연보를 모으죠. 그리고 바울 사도가 그것을 예루살렘에 전달하는 모습을 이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무엇이냐면 궁핍한 예루살렘 교회를 이방의 안디옥 교회가 지금 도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예루살렘 교회 대부분은 유대인으로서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이 중심이에요. 그리고 안디옥은 이방인으로서 지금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이 중심입니다. 그런데 이 이방인 교회인 안디옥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고 마치 자신들이 당한 일인 것처럼 여기고서는 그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힘을 다해서 도우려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을 우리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아멘. 지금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만나거나 특별히 교제한 일이 거의 없어요. 사실은 누군지도 잘 알지 못하는 상황인 거죠. 이들은 서로 문화도 다르고 민족도 다르고 배경도 다 달라요. 그런데 안디옥 교회는 이 예루살렘 교회에 대해서 남으로 생각하지 않아요. 성경은 유대에 사는 형제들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안디옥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를 이방인과 유대인으로 분리해서 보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구분하지 않고 주 안에서 한 믿음, 한 지체된 공동체로서 지금 인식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모습은 유대주의자들과는 굉장히 대조적인 모습인 거예요. 지금 유대주의자들과 같이 갈라디아 지역의 잘못된 복음, 다른 복음을 전하고 있는 이들은 지금 무엇을 얘기하고 있습니까? 너희 이방인들에게 대해서 너희가 정말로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너희는 우리처럼 유대인의 자격을 가져야 돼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들이 이방인들을 그냥 형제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할례와 율법 준수를 통하여서 자기들과 똑같은 유대인의 자격을 가져야만 형제라고 여기는 거예요.
바울 사도는 이와 같은 대조의 모습들을 통하여서 죄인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구속 사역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 그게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일이 중요하다라는 사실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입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 건 할례나 율법 준수나 또 다른 어떤 방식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외에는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절의 말씀에 보시면 바울 사도는 자신이 이방 가운데 복음 사역을 증거했던 이 내용에 대해서 그 예루살렘 교회에 있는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말하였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어떤 이들은 이 부분을 사도행전 십오 장의 말씀과 연결해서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에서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증거될 것과 그리고 그들에게도 할례와 율법 준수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이 문제 때문에 예루살렘 교회의 총회가 열려요. 그리고 이 총회에서 할례와 율법 준수는 필요하지 않다라고 이제 결의가 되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지금 바울 사도가 사사로이 말을 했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이방인 사역을 하면서 선교 사역을 하면서 이 선교 사역에 대해서 보고한 것은 총회와 같이 어떤 공식적인 공적인 보고가 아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보고는 사실은 사도행전 십오 장 이전에, 총회가 있기 이전에 있었던 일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주목할 점은 교회 안에 있는 유력한 자들에게 자신의 선교 사역에 대해서 보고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유력한 자들이라고 하는 건 당시, 당시에 이제 교회 공동체 지도자나 또는 어떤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인물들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여기에는 사도들도 포함이 되지만요. 예수님의 형제인 야고보, 교회 지도자 역할을 했던 다른 유대인으로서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을 다 포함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한다면 왜 바울 사도는 자신의 선교 사역에 대해서 유력한 자들에게 보고를 하였을까? 지금 갈라디아 교회와 성도들을 혼란하게 하는 다른 복음의 문제들에 대해서 예루살렘 교회가 적절하게 대처할 필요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 절 하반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 사도가 말하는 다름질하다라고 하는 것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여기서 바울 사도가 증거하는 복음의 핵심은 이신칭의와 율법으로부터의 자유함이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 사함 얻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지금 헛되지 않게 하려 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바울 사도가 증거한 이 복음을 훼손하거나 도전하여서 따르지 않는 이들이 있었단 말이죠. 방해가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앞서 계속해서 살펴왔던 것처럼 할례와 율법 준수와 같이 또 다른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말하는 이들이 있는 거예요. 예수만으로는 부족하다라는 거죠. 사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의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아멘. 결국 이제 바울 사도가 예루살렘 교회를 방문하여서 그 유력한 지도자들에게 자신의 선교 사역을 보고하고 있는 이유는 당시에 많은 이방인들이 복음을 전해 듣고 예수를 믿어서 하나님께 돌아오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율법이나 할례 준수, 할례나 또 다른 무엇인가를 더 필요한 것처럼 강요하는 문제들이 있다 보니까 이 복음 사역에 방해와 큰 어려움이 되는 실정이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교회 지도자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적절하게 대처할 필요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결국 바울 사도가 이 선교 보고를 하고 있는 이유는 복음을 복음되게, 진리를 진리가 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복음 사역에 방해가 없이 어려움 없이 하기 위해서 필요한 일이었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다시 생각해 보면 이런 보고가 당시 예루살렘 유력한 지도자들이 필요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 지도자들 또한 이방인에 대한 선교에 대해서 무지했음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있는 지도자들이 이방인들에 대한 선교에 대해서 무감각하기 때문에 할례나 율법 준수를 강요하는 이 문제들에 대해서 적절하게 대처하지 않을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들도 한편으로는 예수를 믿어서 구원받는 것은 유대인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걸 잘 보여주는 인물이 베드로예요. 사도행전 십 장에 보시면 베드로 사도가 고넬료의 집에 머문 일을 기록을 합니다. 고넬료는 이방인으로 이달리아 부대의 백부장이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고넬료에게 베드로 사도를 그의 집으로 초청할 것을 말씀하시고, 그리고 고넬료는 이 말씀에 순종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베드로 사도에게 보자기에 있는 율법에서 부정한 것으로 금지하고 있는 것을 딱 주시면서 먹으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처음에 베드로 사도는 당연히 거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일이 세 번 있은 이후에 베드로 사도는 고넬료의 초청을 따라서 그의 집에 머물게 되죠. 근데 이때 베드로 사도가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십 장 이십팔 절입니다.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아멘. 하나님이 베드로 사도에게 어, 이 일들을 보이시기 전에 베드로 사도는 이방인에 대해서 뭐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가까이 하면 안 되는 존재. 그들과 가까이 하면 위법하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에게 있어서 이방인들은 사실은 복음의 대상이 아닌 거예요. 여전히 그들은 유대인 자신들과 함께 할 수 없는, 여전히 개와 돼지와 소보다도 더 못한 것 같은 그런 존재들처럼 여기고 있는 거예요. 절대로 상종하면 안 되는 존재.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복음을 증거할 때도 대부분 누구에게만 증거합니까? 유대인들에게만 증거를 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아멘. 스데반의 순교를 시작으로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유대교의 박해가 심화가 됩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그 믿음의 자유를 찾아서 여러 이방 지역으로 다 흩어지게 돼요. 그런데 이때도 복음을 누구에게만 증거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에게만 증거하는 거예요. 안디옥으로 갔어요. 구브로로 갔어요. 베니게로 갔어요. 이방 지역으로 흩어졌단 말이에요. 그런데 복음은 그곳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 유대인들에게만 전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 정도로 이 사람들은 이방인들을 구원의 대상으로 생각하지 않고 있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누가 깨뜨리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깨뜨리시는 거예요. 사도행전 십 장에서 고넬료는 베드로 사도를 만나서 그에게 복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청합니다. 이에 베드로 사도는 깜짝 놀라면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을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라고 말해요. 그리고 그에게 예수님의 그 복음에 대해서 쭉 증거를 하죠. 그 복음을 가르쳐요. 근데 이때 베드로 사도는 더 놀라운 일을 경험합니다. 성령이 그들에게 임재하는 모습을 보게 된 거예요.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과 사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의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로라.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품을 금하리요 하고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무기를 청하니라. 아멘. 베드로는 이방인들에게 구원이 임할 걸 조금 더 생각하지 않았어요. 이방인들은 구원의 대상이 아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성령이 임재한다 조금 더 생각하지 않은 일이에요. 그런데 그런 일이 실제로 일어나는 거죠. 그때서야 베드로 사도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민족적이고 혈통적인 이스라엘이 아니라 이방인들까지도 포함한 영적 이스라엘이 있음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문제는 대단히 안타깝게도 이 지혜와 믿음은 당시에 모든 사람들이 다 가지고 있지 못했다는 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사도행전 십일 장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 소식을 전해들은 이들이 베드로 사도를 비난하고 나서요. 어떻게 이방인이 복음을 들을 수 있느냐? 어떻게 이방인들의 성령이 임할 수 있느냐? 베드로 사도에게 너는 무슨 자격으로 이방인들에게 그 일을 했느냐? 막 따져 묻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방인들에게 할례와 율법 준수를 강요하는 일에 대해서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들이 적극적으로 대처하지 못할 수 있는 거예요. 굉장히 소극적일 수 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바울 사도는 그가 증거한 복음 사역과 이 선교 사역을 보고함으로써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영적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한 일이고 이방인이냐 그리고 할례나 어떤 율법 준수 또는 유대인이냐 이런 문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는 사실들을 이 교회가 적절하게 가르치고 대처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어서 칠 절과 본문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도리어 그들은 내가 무할례자에게 복음 전함을 맡은 것이 베드로가 할례자에게 맡은 것 같은 것을 보았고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시니까 또한 내게 역사하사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느니라. 아멘. 바울 사도는 이방인의 선교사역이나 다른 사도들이 하고 있었던 할례인, 그러니까 유대인들, 유대인들을 향한 이 복음 사역이나 다 똑같은 하나님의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한 구속 사역임을 말하고 있어요. 여기에는 하등 차이가 없단 말이에요. 복음에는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 차이가 없어요. 그게 중요하지 않단 말이에요. 할례나 율법 준수와 같은 어떤 자격을 통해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만으로 우리는 구원받아 죄사함 받고 누구라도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이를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들도 확인하였음을 오늘 서신을 통하여서 증거함으로 바울 사도는 당시 갈라디아 지역에 다른 복음을 전하고 있는 이, 이 유대주의자들과 같은 그들의 속임에 속지 말고 그들이 본래 들었던 사도를 통하여서 증거받았던 그 참된 진리와 믿음 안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그 믿는 믿음 안에 있어야 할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오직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은혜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주어짐을 생각합니다. 바울 사도는 여기에 다른 어떤 것도 필요하지 않다라고 말해요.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할례를 받고 율법 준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의 자격을 얻었기 때문에 예수를 믿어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 심지어 유대인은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라고 하는 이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었지만 사실 그들의 하나님의 백성일 수 있는 이유도 할례나 율법 준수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된 일임을 잊어서는 안 되죠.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율법은 그들에게 이 땅에 오실 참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갖도록 하는 일임을 우리는 깊게 생각을 해야 돼요. 율법으로 충분할 것 같으면 예수님은 오실 필요가 없죠. 예수님이 오셨다고 한다면 율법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는 율법이 불완전해서가 아니에요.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다 지킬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율법은 우리를 정죄하고 의인은 하나도 없다라고 분명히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은 죄인된 우리로 하여금 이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실 유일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소망하도록 하고, 결국 구약의 모든 백성들 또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이들이 이 참된 복음의 능력을 알았다고 한다면 그들은 더 이상 할례나 율법 준수를 강요하거나 필요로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이들은 그 능력을 알지 못한 거죠. 그러니까 유대주의자들과 같이 복음을 오해하고 여전히 그 율법을 벗어나지 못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임을 기억해야 돼요. 말로는 믿음으로, 말로는 하나님의 은혜로 라고는 얘기하지만 실제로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 내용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해서 입으로는 믿음만을 얘기하면서도 삶의 행실은 자신의 공로, 자신의 어떤 노력, 다른 무엇인가를 필요로 하는 모습들을 우리는 여전히 많이 볼 수 있어요. 따라서 우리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되는 일임을 믿는 것과 함께 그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가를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깊이 알아가고 생각하고 힘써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 정도면 당연히 구원하시겠지가 아니라 어떻게 나 같은 죄인을, 이 무익한 죄를 자를 부르시고 믿음을 주셔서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시는가? 어떻게 그러실 수 있는가? 그 은혜와 사랑을 깊이 생각하고 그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늘 기쁨과 감사와 겸손함으로 우리 주님이 보여주신 이 생명의 길을 따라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 살아가는 복된 은혜가 오늘 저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